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요일 아침 또 맞이합니다. 일주일의 반이 흘러가는 상황 가운데 있는데, 이 반 가운데 있어도 무엇보다도 마음 상함이 없고 육체의 연약함이 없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코로나가 또 재유행하는 것 같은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데, 요즘 또 중환자들, 또 무엇보다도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이 참 위독한 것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듣게 되는데요. 우리 성도님들 각별히 또 주의하시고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창세기 50장 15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이죠. 야곱 아버지가 사라지고 난 뒤에 이제 남겨진 것은 12 형제들밖에 없어요. 애굽의 땅입니다. 요셉이 왕의 대리자로서 온 나라를 다스리고 있는 권세자로 총리로 세워져 있습니다. 요셉의 말 한마디로 온 가족이 죽을 수 있는 그런 위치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러기에 옛 과거가 해결되지 못한 이 형제들이 요셉이 두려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로 말미암아 아버지의 유언을 이용하지요. 아버지의 유언에 형제를 잘 돌보고 용서하라고 했다. 용서를 강요하죠. 그런데 이미 요셉은 용서에 대한 의미가 어디서부터 출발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이리로 보내심으로 나를 해야 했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분명히 하죠. 하나님과의 모든 길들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요셉이 왜 노예로 팔려야 돼요 했고 죄수로 감옥에 가야만 했는지를 일깨워 주시고 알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보낸 것이 아니라 누가 보냈다고 말합니까? 하나님이 보내셨다. 하나님 주권, 하나님의 영역, 하나님께서 배후의 일하심을 신앙의 고백으로 인정하고 있는 것이죠. 그냥 인간적인 마음으로 용서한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욕심과 사람의 생각으로 용서가 될 수가 있는 것이 아니죠. 가족을 인신매매 파는데 어떻게 용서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뭔가를 요셉이 알기에 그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서 용서의 출발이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뜻을 온전히 이해하기 전까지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이 더 앞설 수가 있게 됩니다. 주의 뜻을 온전히 이해하고 주의 계획이 무엇인지 주의 주권 아래 온전히 거하는 자가만이 온전한 결실과 열매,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하루 여러분의 삶터에서 주의 일하심 가운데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뜻 아래 순복할 수 있는 우리 대구 동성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